꽃봉오리에 막 닿는 그런 느낌을 주시려면 구루구루 할 경우가 있고 몰골로 하는 경우가 있죠. 우리가 그냥 붓으로 한 번에 하는 나비가 나오든가 좀 섬세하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나와서 선을 이것도 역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게 눌러서 붓을 세팅을 해주죠. 중요한 건 요, 요 날개가 요 날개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순서대로 나가죠. 나비는 호랑나비 계열도 많고요. 종류에 따라 다 다른데 어떻게 날개가 자리를 잡을까? 옆으로 젖혔는데 조충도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이 얼굴이나 부리 이런 것들을 섬세하게 표현하고자 한다면 해부학, 아나토미 공부를 하셔야 돼요. 곤충의 다리가 몇 개고 어, 또 어떻게 여기에 부리에 이렇게 꽃을 따 먹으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표현하는 방법이죠. 측으로 할 때는 어떻게 자리를 잡을까, 또는 돌아갈 때도 그냥 그리는 것이 아니라 요거는 문인화적인 것도 있지만 정밀 묘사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항상 나비는 이렇게 이거랑 바로 가지 마시고요. 요 안에서 모양을 갖춰서 하시면 좋겠어요. 날개가 내려오는 맥을 찾아서 내려오는 게 좋겠죠. 이렇게 여기서 나비의 키포인트가 어디 있냐면 여기에 문양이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우리가 여기다 칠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 나비에 붓을 이 아래에 넣을 때는 이렇게 라운딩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을 정확하게 요거랑 요 선과 요 선이 같이 마무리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섬세하게 나올 수가 있어요. 하시다 보면 여기 찌그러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안 봐도 요 부분 있죠? 지금 요 부분이 요 선과 지금 엇갈려 있잖아요. 요럴 때 요렇게 내려주면 얘는 음, 서로 라운딩이 잘 돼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굉장히 섬세하죠. 이 나, 나비는 색깔도 포인트가 되지만 나비의 무늬는 음, 굉장히 다양합니다. 똑같은 나비가 있기도 하지만 그 종류별로 서로가 다 다른 무늬를 가지고 있어요. 데칼코마니식으로 서로 짝이 져서 무늬가 나오기 때문에 무늬를 얼마나 잘 넣느냐에 따라서 나비가 그릴 때는 굉장히 섬세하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따라가죠. 이렇게 따라갑니다. 그래서 세필도 하나 정도는 본인이 시작하는 게 좋죠. 단목 처리하면서 그릴 수도 있고요. 농담을 처리하지 않고 그냥 붓대 그 빛깔만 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비의 날개는 여러 가지 형태로 나오죠. 포즈를 어떻게 하느냐. 새가 코앞에 있는데도 이 나비가 도망을 가지 않고 딱 붙어 있으면 상당히 부자연스럽죠. 오늘 그림은 약간 부자연스럽지만 여러분에게 이렇게 한다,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라고 하는 뜻으로 하는 거니까 이것도 역시 이렇게 돌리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럼 얼추 됐죠. 그리고 붓은 여러분들이 아, 부드러운 붓으로 포인팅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믹싱을 잘 해주셔야 돼요. 노란색은 진노랑을 좀 선호하고요. 어, 등색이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진한 등색이라고 여기 한국화 물감에 나와 있는데 등색을 쓸 수도 있고 또는 어, 배색을 해서 여러분들이 물감을 어, 붉은색과 같이 섞어서 조목을 해가지고 만들 수도 있죠.
이렇게 색깔을 넣을 때는요, 붓이 깨끗하셔야 됩니다. 시꺼먼 물이 나오면 그대로 화선지에 이제 묻어나기 때문에 가능하면 새 붓으로 하시는 게 좋죠. 그리고 한 번에 그리는 게 좋죠. 색깔도. 자, 이 상태에서 약간 붉은 맛이 나는 끄트머리를 붓끝을만 살짝 묻힙니다. 그리고 비벼주죠. 비벼주면 내가 그리기 편하게 내가 그리는 걸 붓이 나가는 방향으로 그리세요. 이렇게 돌려서. 그럼 이 붓은 조목이 잘 돼 있는가 안 돼 있는가는 눌러보면 알겠죠? 이렇게. 이때 밀지 말고 그대로 찍으세요. 이렇게. 그대로 찍었죠? 찍으니까 어떻게 돼요? 색이 농담이 부드럽게 바림한 것처럼 나오죠? 그렇죠? 이 다음에 하는 것은 앞에 빨간 걸 빼고 아까 했던 처음의 색에서 좀 연하게 색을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칠해 주시면 돼요. 참 쉽죠? 아주 쉬운 그림인데 여기서 그냥 하지 마시고 하얀색이 약간 남아 있을수록 또 그 매력도가 있어요. 또는 바림을 하듯이 하셔도 됩니다. 바림하는 건 뭐냐면 물이 좀, 물이 좀 남아 있을 때 이렇게 한번 더 칠해주는 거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파란색이 약간 있죠. 곤충의 색깔을 약간 넣어주시면 계속됩니다. 삼화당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